2025년 현재 20대와 30대는 이전 세대와는 전혀 다른 방식으로 돈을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주식도 코인도 아닙니다. 요즘 청년들은 예적금 통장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실제 데이터를 보죠. 2025년 1분기 기준 국내 5대 시중은행의 정기예금 신규 가입자 중 36.8%가 20, 30대입니다. 한국은행 통계에 따르면 이 수치는 2010년 이후 최고치입니다. 특히 2024년 말부터 MZ세대의 신규 투자 비중이 급격히 줄고 대신 예적금 가입이 증가하고 있다는 보고가 금융감독원과 예금보험공사의 자료에서도 반복적으로 확인됩니다. 왜 이런 변화가 생겼을까요? 단순히 금리가 높아서라고 보기엔 이 안엔 훨씬 복합적인 사회경제적 배경이 있습니다. 첫째, 투자 실패의 기억이 생생하기 때문입니다. 2021년과 2022년 청년들은 부동산, 주식, 암호화폐에 대거 뛰어들었습니다. 영끌, 빚투라는 단어가 유행처럼 번지던 시기였죠. 하지만 결과는 어땠을까요? 2022년 코스피 마이너스 25%, 코스닥 마이너스 34%, 비트코인은 1년 만에 65% 이상 하락. 청년 주식 투자자 평균 손실률 마이너스 19.2% 2023 금융소비자연맹 보고서. 투자하면 부자 된다는 믿음이 빚만 남았다는 회의감으로 바뀐 건 그리 오래되지 않았습니다. 둘째, 금리와 물가, 경제 환경의 변화입니다. 2024년까지 계속된 미국의 긴축 정책, 그리고 한국은행의 기준금리 인상으로 지금 예금 금리는 4% 내외, 특정 우대 조건 포함하면 5%를 넘는 상품도 많습니다. 이건 무시할 수 없는 수익입니다. 예를 들어 1,000만 원을 연 4.5% 예금에 넣는다면 세후 연이자 약 38만 원 정도를 확실하게 받게 됩니다. 리스크 없이 잠 못 이루지 않고 원금도 보장되며 연수익 4%를 기대할 수 있다면 청년들 입장에서는 기회비용이 낮은 투자가 되는 거죠. 셋째, 청년층의 현실적 판단이 강해졌습니다. 2025년 1분기 기준 서울 아파트 평균 매매가는 11억 8천만 원. 20대, 30대 평균 자산으로는 사는 건 불가능하고 빌리는 것도 벅찬 구조입니다. 한국은행이 발표한 2025 가계 금융조사에 따르면 2030 세대의 평균 금융 자산은 20대 약 2,800만 원, 30대 약 5,300만 원 수준. 월평균 저축액은 30만 원 내외입니다. 이 상황에서 주식으로 큰 돈을 벌겠다는 생각보다는 원금이라도 지키자는 마음이 커지는 겁니다. 넷째, 불안한 노동시장도 원인입니다. 2025년 청년층 실업률은 8.6%, 체감 실업률은 20%에 육박합니다. 비정규직 비율은 33.4%, MZ세대의 고용 안정성은 IMF 이후 최악 수준으로 평가되고 있죠. 고정소득이 없는 상태에서 변동성 높은 투자 상품에 자금을 넣는 건 리스크가 너무 큽니다. 그러니 안전한 자산을 확보하자는 의식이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다섯째, 금융교육과 인식의 변화입니다. 최근에는 적립식 투자, 현금 흐름 관리, 부채 비율, 최적화 등 장기적이고 안정적인 자산 운용 방식에 대한 정보가 많이 공유되고 있습니다. SNS, 유튜브, 커뮤니티에서도 한방보다는 포트폴리오 분산, 저위험 장기 투자가 강조되고 있고 그 흐름 속에서 예적금은 단지 소극적 수단이 아니라 현금 보유력 유지 전략으로 인식되기 시작한 겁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런 흐름은 좋은 걸까요? 나쁜 걸까요? 단기적으로는 청년층의 재정 안정성에는 도움이 됩니다. 고위험 자산에 무리하게 진입하지 않고 자기 자산 규모에 맞는 안정적인 전략을 선택하는 거니까요. 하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젊은 세대의 투자 의욕 상실, 그리고 국내 자본시장의 활력 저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예적금만으로는 자산이 빠르게 불어나기 어렵고 장기적 자산 격차는 또다시 계층 격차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정부나 정책 당국이 청년 금융을 바라볼 때 필요한 시각은 단순히 왜 투자 안 하지? 가 아니라 지금 청년에게 투자할 만한 확신이 존재하느냐입니다. 믿고 맡길 수 있는 시장, 일정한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는 경제, 그리고 중장기적으로 성장이 가능한 구조가 없다면 예적금이 아닌 다른 선택을 하기 어려운 건 당연합니다. 결국 지금 2030이 예적금으로 몰리는 현상은 보수화가 아니라 구조의 반영입니다. 그리고 이 흐름을 단순한 숫자로만 보지 말고 경제 시스템이 어떤 방향으로 재설계되어야 하는가라는 질문으로 연결해야 합니다. 지금 이 흐름은 단순한 유행이 아닙니다. 청년들이 스스로 생존을 위한 전략을 선택한 결과입니다. 우리는 그 선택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즈널로그였습니다.